난 오늘도 심야식당을 연다.
Why do I make things complicated? Why do I lose all my control?
우차차.
I keep on letting my bad habits make us both
오늘은 그 손님의 생일입니다.
아,
아이고 사장님!
crash into the
생일 축하합니다.
본인 생일을 당당하게 자축하시는 거예요?
생일 챙겨줄 사람이 없어.
아, 없어요? 아, 본인이 직접 미역을 또 사오셨구나.
미역국은 사장님이 끓여주겠죠?
아, 예. 사실 손님이 오늘 생일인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미역은 빼고 오늘 사장님이 가져온 미역과 제가 준비한 양지를 넣어서 사장님 생일을 오늘 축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저 선생님 생일 선물은 준비 안 하셨나요?
혹시 제일 좋아하시는 게 어떤? 네, 네, 받고 싶은 거 뭐 좋아하세요?
받고 싶은 거? 현찰.
아, 현찰.
네.
<laughs> 현금도 아니고 현찰. 아이, 준비했지.
아,
에이! 후추. 좋았어. 오늘의 메뉴는 집밥. 첫 번째, 냉수에 10분 정도 담가두시면 원초가 살아나 더욱 싱싱한 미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고민 많이 했습니다.
어떤 고민을 하셨습니까?
사장님의 생일인 걸 알면서도 제 28,000원이 아까워서 케이크를 안 샀습니다.
쓰레기 새끼.
<laughs> 그래서 오늘은 케이크를 대신하여 사장님의 미역 커팅이 있겠습니다.
널 커팅하면 안 돼. 그냥 알아서 잘라.
<laughs> 아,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자, 미역 굽기 어떠신가요?
아, 좋아요.
오케이! 미역아 미역아, 넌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나요.
편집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사장님, 다른 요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왜요?
지금 12시 15분인데요. 생일 지나셨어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들기 전까지 제 생일입니다.
아, 잠들기 전까지. 그럼 잠들기 전까지 맞읍시다, 생일빵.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애들을 그렇게 많이 괴롭혔거든요, 생일날.
혹시 생일이 방학인가요?
네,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쓰레기 새끼.
아, 네. <laughs> 친구.
정작 생일빵 제일 많이 때린 새끼가 꼭 지 생일은 방학이야.
아, 네. 그날 집에서 안 나가요. <laughs> 네.
<laughs>
다음은 마늘입니다. 마늘, 마늘, 마늘! 하, 하, 하하하하, 생축.
뭔가 있어 보이는 건 되게 있어 보이고 싶어 한다.
<laughs> 네.
정작 별거 없으면서.
열관종.
아,
자, 그럼 미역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참기름. 고기, 고기, 고기.
근데 준비된 고기가 그게 전부인가요?
네, 이게 다 실망하지 마세요. 그래도 15,000원짜리 10,000원에 세일해서 사온 건데. 자, 헷갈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참기름 넣고 고기예요, 미역이에요?
미역.
미역. 아, 사실 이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미역일 때도 있고 고기일 때도 있죠. 근데 보통 고기를 많이 먼저 볶습니다. 자, 고기, 고기, 고기 플러스 마늘. 아, 이거 맛있는 냄새. 참 이 미역국이란 말이죠. 우리가 보통 집에서 많이 해먹진 않지만 누군가의 생일일 때 먹는 미역국, 아, 해주는 사람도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 고기 흘리잖아요.
주워 드시면. <laughs> 아, 역시. 자, 이제 미역도 넣어서 볶아줍니다. 고기랑 1대1 비율. 아, 좋아요. 냉면 먹듯이 한 번 더 커팅. 사장님은 35년 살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생일이 있다면?
네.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없으면 어떡해 해요. 그러면 그 가족들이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아, 근데 저는 생일을 막 엄청 챙기는 편은 아니에요.
네. 그럼 오늘은 뭐 하셨어요?
드라마 봤어요.
근데 막 현타가 안 와요?
약속을 잡고 놀러 가고 싶어도 2명 이상 못 모여요.
이 바이러스 때문에.
네.
아.
원래는 막 생일 이렇게 껴가지고 휴가도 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못 가요 이제.
아이고, 다음 생일에는 제가 케이크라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현찰로.
아, 현찰로. 아, 네. 오케이. 미역국, 아유, 너무 쉬운 요리죠. 하지만 사람들이 하나 모르는 게 있습니다. 그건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이병, 물 좀 준비해 볼게요. <laughs> 네. 자, 충분히 볶아졌다면 물을 들어가는데, 미역국을 끓일 때는 물을 한 번에 넣지 않는다. 두 번에 끓이는데 1차적으로 자작하게. 자작하게. 국간장은 색깔만. 간, 소, 후.
아, 근데 미역국에 후추 넣는 것도 처음 보네.
예? 기본이에요.
아, 그래요?
미역국에 후추는. 예. 그래야 이 미역과 고기의 냄새도 좀 잡아주고. 이대로 끓이는 동안 오늘 심야식당의 주제가 뭡니까?
집밥.
집밥하면 생각나는 음식 말해보세요.
LA 갈비.
<laughs>
집에서 어머니가 LA 갈비 많이 해주셨거든요.
집에 가. 집밥에 LA갈비다. 야, 이거 귀하게 자랐네. <laughs> 현실적으로 갑시다. 집에서 생각나는 음식 바로 햄이죠. 자, 오늘은 특별히 요즘 다이어트하고 계신 날에서 스팸 25% 라이트로 준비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PPL 광고 아니고요. 광고 들어오면 환영입니다. 스팸 한 번에 빼는 법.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진심입니다. 이거 뒤집었을 때 5초 안에 다 나온다. 10만 원 이 자리에서 입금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 기다려보세요.
<laughs> 네. 아, 초식에. 아, 알겠습니다. 아, 잠깐 이거 살짝 찌그러졌는데? 아씨.
자꾸 만지지 마세요.
네. 아, 여기 살짝 찌그러졌어 지금.
자꾸 반칙을 하려고 그러세요.
아, 네네. 이거 잠깐 놓고서 제가 이렇게 흔들어도 되는 거죠?
그냥 뒤집으면 나온다면서요.
아, 그냥 뒤집고 가만히.
네, 제가 이거 딱 누르면 스타트입니다.
네.
준비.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아, 이게 선택을 잘해야 돼요. 지금 이게 누르면 여기는 벌어졌는데 여기.
아, 그거는 사장님 사정이잖아요.
아, 네. 아, 예, 그쵸, 그쵸. 아, 제발.
준비, 시작! 안 나왔어!
아, 씨.
<laughs> 오, 10만 원 입금하세요.
아, 이거 찌그러져가지고. 아, 흔들걸.
10만 원 입금하세요.
아유, 이거 뭐 촬영인데 뭘 바꿔 그래요. 그냥 다 이게 재미를 드리기 위한 한 거지.
양아치야?
<laughs> 작년에 제 생일날 아무것도 안 주신 거 아시죠?
아, 네.
아, 네. 다시 한번 보내기 전에 이거 버튼 누르면 끝나는데 받으실 겁니까?
아, 네. 네.
본인은 작년에 안 줬는데 받으실 겁니까?
이거는 생일 선물이 아니잖아요. 내기잖아요, 내기.
아, 내기인가요?
네. 빨리 붙이세요.
아, 네. 아, 오늘 타산 안 나온다. <laughs> 자, 이체 완료.
오, 좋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생일이시니까 드린 걸로 하고, 자, 스팸도 자르는 방법. 여기서 세로입니까, 가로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가로를 선호합니다.
이야, 참 먹을 줄 알아. 어렸을 때는 스팸 짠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건강을 챙기신다고 해요. 지방 함량이 확실히 딱 적어 보이네. 아, 맛있겠다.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1차 물을 넣고 자작자작하게 끓여서 이 고기와 미역의 본연의 이 아주 깊은 진한 맛을 빼내는 과정이죠. 색깔도 예쁘죠? 색깔 잘 나왔죠 벌써? 아, 오케이. 이게 미역국이다. 자, 간은 조금 부족했는데 소금 간은 이따가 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나와라. 아, <laughs> 잠깐만 넣겠습니다. 필살기. 자, 요건 옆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스팸.
맛있게 구워주세요.
자, 요거는 이따 같이 먹을 때 드시라고 네, <laughs> 고추 참치입니다.
고추 참치?
가지고 놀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장난감처럼.
젓가락 좀 하나만 주세요.
왜 갑자기 젓가락을 달라는 걸까? 두렵다. 사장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에피타이저.
아, <laughs> 아, 식전에 계란 푸딩 드시는 것 같은.
아, 맛있어.
<laughs> 아, 맛있어요. 좀만 참아보세요. 이게 바로 스팸이다. 아, 자, 여기에 라이트이기 때문에 기름 한 큰술만. 이 저 튀겨지는 맛이 있어야 돼, 기름에. 어우, 오우야. 해바라기 씨유와 돼지고기 지방의 만남. 자, 이거는 온도의 유지를 위해서 팬 위에 올려두고, 다음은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좀 빨리 해주세요.
아, 예. 계란. 아, 따가! 아, 따가! <laughs> 기름 따위 무섭지 않은 지 오래됐지. 벌써 10년 전이구나. 맛, 소금. 자, 그럼 미역국과 계란, 햄, 참치, 김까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집밥 나왔습니다.
어이구, 무거워라. 사장님 너무 잘 먹을게요.
돈도 뺏기고 밥도 해주고, 이야, 이런 천사가 어딨어.
너무 맛있어요.
어휴, 그거면 됩니다. 저도 한 입. 와, 아, 여기 시원하네요. <laughs> 생일은 나눠 먹어야 하니까. 야, 이거 큰일 났네. 기억에 남는 생일이 없다는데 35살인 오늘 기억에 남으면 어떻게 하지?
막 그렇게 기억에 남을 것 같진 않아요.
10만 원 기억.
아, 현찰로 한 1,000만 원 받아야 기억나죠.
요즘 많이 힘드세요?
네, 진짜 힘들어요.
미역국 맛있죠?
한 장, 한 장. 이거 미역국이지. 와, 내가 이거 한 6년 전에 찜질방에서 먹은 이후로 제일 맛있는 미역.
찜질방 미역국 맛있죠?
이상하게 찜질방 미역국은 미역밖에 안 들어갔는데 맛있어요.
다시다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지금까지는 사장님의 생일이어서 좋은 말씀만 드리고 축하만 드렸지만 이젠 살짝 슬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뭔데요?
심야식당을 이제는 폐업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젠 심야식당이 아닌 직접 제가 찾아가서 설거지 해드리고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고 오는 그런 심야식당으로 <laughs> 조금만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안 되죠.
말하면서 상상했는데 끔찍하네요. 그럼 사장님 밥상 채로 들고 가서 드시고 나중에 그대로 가져오세요.
네.
그러면 오늘 생일 축하드립니다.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